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로 만나는 경제 ABC 뉴스룸 백선혜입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경찰에 체포됐다 풀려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늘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도마에 올랐습니다. 한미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패키지를 둘러싼 이견 조율이 워싱턴에서 고위급 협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캄보디아 당국이 구금 중인 한국인 쉰아홉 명을 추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가 공무원 업무 시스템인 온나라 시스템과 행정전자서명에서 해킹 흔적을 확인하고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경찰에 체포됐다 풀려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늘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도마에 올랐습니다. 야당은 경찰이 출석 요구서를 남발해 기획체포를 했다고 공세를 폈고 여당과 경찰은 여섯 차례 불응 끝에 이뤄진 적법한 조치라고 맞섰습니다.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선거법 사건 특성상 공소시효가 짧아 신속 수사가 필요했다며 체포의 불가피성을 강조했습니다. 다만 수갑 착용 등 집행 방식과 시기를 놓고는 여야 모두 아쉬움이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체포 과정에 대통령실 보고 여부를 묻는 질의에는 대통령은 정부 업무를 총괄한다며 보고가 있었다는 취지로 답했습니다. 권성동 의원 관련 원정도박 수사 무마 의혹도 도마에 오르며 민주당은 내사 회피를 지적하고 관련자 처벌과 감찰을 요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시로 꾸려진 합동수사팀 파견을 두고는 수괴 표현까지 등장하며 공방이 과열됐습니다. 경찰청 국감 이 전 위원장 체포의 적법성과 수사 공정성을 둘러싼 논란이 향후 수사와 정국에 어떤 파장을 낳을지 주목됩니다. 한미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패키지를 둘러싼 이견 조율이 워싱턴에서 고위급 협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김정관 장관이 김용범 정책실장, 여한구 본부장과 함께 미 상무부에서 두 시간가량 회담했지만 김 실장은 충분히 논의했다는 말만 남겼습니다. 두 달 넘게 이어진 교착을 풀어 이번 달 삼십일일 경주 APEC 정상회의 한미 정상회담에 맞춘 결과물 도출이 관건입니다. 투자 집행 방식 등 핵심 쟁점은 여전히 남아 향후 열흘간 막판 줄다리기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협상단은 백악관 예산관리국도 찾아 한미 조선협력 마스가의 구체 프로젝트를 논의했습니다. 구윤철 부총리도 미국에서 측면 지원에 나서며 대미 투자 선불 요구가 외환시장 안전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전달했습니다. 대안으로 투자 집행기간을 십 년 등 장기로 분산하는 방안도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성과와 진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양측은 APEC 전까지 협의를 이어가며 접점 찾기에 주력할 전망입니다. 캄보디아 당국이 구금 중인 한국인 쉰아홉 명을 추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외교부는 기술 행정적 문제가 남아있지만 내일 새벽 두 시 현지에서 인천으로 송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측은 조기 송환을 위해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현지에서 구출됐거나 다른 범죄로 구금된 한국인 쉰아홉 명을 한국 대사관 협조로 본국에 돌려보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발표는 우리 정부와 사전 조율된 사안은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는 전세기를 투입할 예정이며 구금자 예순세 명 가운데 네 명은 지난 십사일 국적기를 통해 먼저 송환됐습니다. 당국은 이번 주말까지 송환 절차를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김진아 외교부 이 차관이 이끄는 정부 합동대응팀은 십오일 현지에 도착해 태자단지 등 관련 시설을 점검하며 캄보디아 당국과 실무 협의를 진행 중입니다. 정부가 공무원 업무 시스템인 온나라 시스템과 행정전자서명에서 해킹 흔적을 확인하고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사이버 침해에
이는 팔월 프랭 매거진 보도 이후 첫 공식 일정입니다.
지난 팔월 팔일 발표된
지난 칠월 중순 외부 피씨가 정부 원격 근무 시스템을 통해 온나라에 접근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팔월 사일부터 정부 원격 근무 시스템 접속에 행정전자서명과 전화 이중인증을 적용했고 칠월 이십팔일 로그인 재사용 차단, 팔월 십삼일 일부 인증서 폐기를 완료했습니다.
원인은 외부 피씨 사용 등 사용자 부주의로 추정돼 전 부처 지자체의 관리 강화가 통보됐습니다. 액티브엑스 기반 구형 행정전자서명 인증서 에이피아이 소스 코드는 이천십팔 년 이후 미사용으로 즉각적 위험은 낮다는 설명입니다. 정부는 행정전자서명을 생체 기반 모바일 공무원증으로 대체하고 대국민 서비스에도 안전한 모바일 신분증을 확대합니다. 킴의 공격 흔적은 다수 기관, 기업에서도 확인돼 정부는 피싱, 악성코드 취약점 점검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은 관람객이 처음으로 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오백일만 육천삼백팔십이 명으로 잠정 집계돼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외국인 관람객도 역대 최다 추세로 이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K컬처 열풍과 케데헌 효과가 겹치며 팔월 한 달 팔십육만 사천구백칠십칠 명, 일평균 약 이만 팔천 명이 찾았습니다. 연간 오백만 명대는 세계 톱 파이브 수준으로 루브르와 바티칸, 영국 박물관, 메트, 테이트 모던과 견줄 성과입니다. 이달 말 보정과학센터 개관과 용산 이십 주년을 계기로 이순신 특별전과 이슬람실 상설전, 메트 로버트 리먼 컬렉션 등 새 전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지난 십삼 일 경기 의정부시 중랑천에서 실종된 중학생이 사 일 만인 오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시신은 오전 아홉 시쯤 동막교 인근 실종 지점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됐고 지문과 인상착의 대조 결과 중학교 일 학년 A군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색당국은 해당 구간의 바닥에 흙이 쌓이고 물살이 빨라 초기에 시신이 묻혀 탐색이 어려웠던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학교 폭력 가능성을 포함해 A군이 왜 물에 들어갔는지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앞서 십삼 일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중랑천에서 중학생 두 명이 물에 빠졌고 한 명은 구조됐지만 A군은 급류에 휩쓸려 실종됐습니다. 이후 경찰과 소방은 매일 약 삼백 명의 인력과 장비를 투입해 수색을 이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서해안 지방에 내리는 비는 오늘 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전라, 제주, 경상 서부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강원 영동과 경상 동부에도 비가 시작되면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전남과 경남, 제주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고요. 강원 영동과 충청, 전북, 경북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오전 중 대부분 그치겠고요. 강원 영동에는 일요일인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최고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오 도가량이 높은 이십사 점 팔 도를 보이면서 아주 포근했는데요. 구름이 많은 이유로 내일 아침도 평년보다 칠 도나 높은 십칠 도로 온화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 비가 그치고 나면 북쪽에 찬 공기가 내려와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서요. 한낮 기온은 십구 도로 평년 기온을 밑돌겠고요. 일요일인 모레 아침은 구 도까지 곤두박질 쳐 쌀쌀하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심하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비가 내리다가 오전 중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청주 십칠 도, 수원 십오 도 보이겠고요. 낮에는 서울, 대전 십구 도, 수원과 세종 이십 도, 춘천 이십일 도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에는 계속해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속초와 울진 십육 도로 아침을 시작하겠고 낮에는 강릉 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에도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주 십팔 도, 부산 이십일 도, 제주 이십삼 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요. 한낮에도 광주, 대구 이십일 도에 머물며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도 최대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춥겠습니다. 서울의 최저기온은 월요일에 오 도가 예상됩니다. 한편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동해안에 계속해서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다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